현재에 집중하면 괴로움은 없습니다. 현재에 집중할 수 있다면 과거의 모든 일은 인생의 밑거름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든 시련을 했든 사업에 실패했든 그 모든 경험을 내 인생을 이해하는 소중한 한 부분으로 삼는다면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든 담대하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내가 그때 그렇게만 했더라면, 내가 그때 그런 실수만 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지난 날을 후회하는 이야기는 지금 행복하지 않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후회를 할 때는 현재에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용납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괴로움이 큽니다. 이럴 때는 자기 마음 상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게 미움이라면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후회입니다. 후회는 반성이 아닙니다. 아, 그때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한번 깨달았으면 앞으로 다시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면 됩니다. 넘어졌을 때 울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벌떡 일어나서 다시는 넘어지지 않아야지 하고 결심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합니다. 이런 나를 나무라는 대신 다음에는 같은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라고 가볍게 끝내고 지나간 일을 후회하는 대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되돌릴 수 없는 과거를 붙잡고 괴로워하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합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도 않은 시간이에요. 한 사람이 몸에 이상 증세가 느껴지는데 큰 병일까봐 불안해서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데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기가 힘이 듭니다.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몸의 이상 증세를 발견했을 때 할 수 있는 것은 간단합니다. 병원에 가서 진찰받고 정밀 검사를 받았다면 결과를 기다리면 됩니다. 만약 단순한 종양이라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면 됩니다. 설령 악성 종양이라고 해도 의사에게 치료를 맡기면 됩니다. 혹시 치료받다가 수술하다가 죽으면 어떻게 하나 걱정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그때가 되어보아야 알 일입니다. 미리 안다고 수술이 잘 되고 걱정 안 한다고 수술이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방법은 하나입니다. 잘 될 거라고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수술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몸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천년 만년 살 것 같던 육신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구나. 육신에 집착할 필요가 없구나. 이것을 깨달으면 남은 인생을 더 가볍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건강, 시험, 사업 등 모든 불안은 미래에 대한 집착으로 생깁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일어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미래는 결국 현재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미래에 후회하기 싫다면 현재를 충실히 살면 그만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다 괜찮다고 자기 암시를 해보세요. 그러면 불안한 마음이 조금씩 누그러지게 됩니다. 우리는 늘 현재를 놓치고 삽니다. 과거를 생각하다가 현재를 놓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칩니다. 행복이 어디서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할 때 그 순간순간이 쌓여서 행복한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열등감과 우월감은 뿌리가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판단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조건이 좋으면 우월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보다 조건이 나쁘면 열등감을 느낍니다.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비교하느냐에서 비롯되는 내 마음의 문제입니다. 어릴 때 친구들에게 얼굴이 크다고 놀림받아 외모 콤플렉스가 있던 분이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가 큰 얼굴이고 작은 얼굴인지 정해진 게 없습니다. 얼굴 크기도 누구와 비교하느냐에 따라 인식이 달라집니다. 어릴 때 철없는 아이들이 내 얼굴이 참 크다라고 놀림받은 기억이 깊은 상처로 남아 그 생각을 스스로 꽉 쥐고 있던 것뿐이에요. 우리가 볼 때 소위 예쁘고 잘났다는 배우들은 얼굴에 대한 열등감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열등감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과대평가, 환상, 높은 기대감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다 좋은데 코가 문제야. 다 좋은데 살이 문제야. 이렇게 외모에 대한 압박감이 보통 사람들보다 많습니다. 열등감은 절대적인 기준에 미달해서 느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해서 생기는 괴로움입니다.
열등감이나 우월감은 모두 삶의 기준을 타인에 두고 있습니다. 내 삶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남과 비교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심리적 현상입니다. 그래서 열등감과 우월감은 뿌리가 같습니다. 세상에 열등한 존재도 우월한 존재도 없습니다. 서로 다를 뿐입니다. 조선시대 과거 시험에서는 오직 문장을 잘 쓰는 것으로 점수를 매겼습니다. 지금은 노래를 잘하고 춤을 잘 추는 것도 멋진 능력으로 인정받습니다. 이처럼 능력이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 무엇을 평가 기준으로 삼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열등의식은 허상입니다. 가령 신체장애는 열등한 것이 아니라 불편한 것일 뿐입니다. 눈이 나쁘면 안경을 쓰는 것처럼 발이 하나 없는 것은 다만 불편할 뿐이라고 스스로 편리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세상에 틀린 것은 없고 다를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열등감과 우월감을 뛰어넘어 행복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만약 스님이라면 혼타는 사람으로 정체성을 삼아야지 결혼한 사람과 비교하면 스스로가 열등해집니다. 혼자 살기에 가능한 것들도 참 많습니다. 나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다라고 자괴감이 들 때는 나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된다라고 생각을 바꿔보세요. 남들을 위로해 주듯이 스스로를 위로해 주세요. 자기가 가진 조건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바라볼 때 일도 더 잘 풀리고 삶도 더 씩씩하게 살 수 있습니다.